안녕하세요, 엄기석 프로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훅이 날 때, 훅이 났을 때 훅을 안 내고 스트레이트 치는 방법 했는데, 요번 시간에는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분들한테 공을 피워주는 거, 슬라이스 나는 거를 슬라이스 안 나도록 피워주는 스윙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여기서 배꼽이 빨라야 된다, 배꼽보다 팔이 빠르게 피니시를 하랬죠. 요번에는 똑같은 스윙인데 같이 내려왔는데 배꼽하고 팔이 같이 기분에 같은 느낌. 하나 둘 하나. 그러면 배꼽과 팔이 같이 움직이는 느낌. 하나 둘 하나. 그러면 배꼽과 팔이 같이 움직일 거예요. 슬라이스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자, 한번 쳐볼게요. 하나 둘 하나 하나. 이러면은 여러분들 연습할 때 사람들이 있으면 이래 말하기가 좀 창피하잖아요. 그럼 속으로 헤아리세요. 속으로. 자, 지금은 레슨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데 헤드, 팔, 말이 같아야 돼요. 하나 둘 하나. 요것만 잡아내세요. 피니시까지. 그러면 여러분 악성 슬라이스가 무조건 안 납니다. 왜? 이 샤프트라는 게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훅이 나는 사람은 배꼽보다 팔이 피니시를 좀 더 빨리 가랬죠. 그러면 회전량이, 스핀 양이 반대로 먹거든요. 요번 시간에는 슬라이스가 나는 사람이 top에서 자꾸 헤드가 먼저 때리려니까 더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헤드가 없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둘, 배꼽하고 어때요? 배꼽하고 이 손바, 손등을 보세요. 촥 같이 가죠. 촥 같이 가죠. 야하고 야가 top, 촥 같이 가죠. 느낌이. 촥, 여기 지금 배꼽이라고 가정했을 때 여러분, 자, 같죠? 촥 같이 가죠. 요 느낌을 찾아야 돼요. 근데 보통 처음 할 때는 어떻게 되는가 하면 하나 둘 하면 이제, 이제 올라와요, 채가. 아니면은 하나 둘 하면 채가 먼저 올라와. 이거를 빨리 찾아라고요. 리듬을. 백스윙 리듬을 찾아야 여러분들이 다운스윙 때 내가 왼쪽 오른쪽을 내가 마음대로 조정을 되는 거예요. 이 백스윙 자체의 리듬이 못 찾으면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잘 치시는 분들도 한 번씩 우라가 생길 때는 준비 자세, 준비가 안, 이 자세가 바른 자세가 리듬이 안 맞았을 때는 다 깨지는 거예요. 알았죠? 하나 둘 어때요 지금? 제 헤드하고 말소리를 들어보세요. 하나 둘 어때요? 맞죠 여러분? 그러면 하나 어때요? 같이 내려가죠. 요 템포예요. 자, 다시 한번 제가 한번 치면서 해볼게요. 천천히. 하나 둘 하나. 이러면 여러분 어떠세요? 제가 말을 하고 하나 할 때 관통되는 거하고 소리가 어때요?
그냥 가볍게 관통이 통과가 되죠. 이런 느낌이단 말이에요. 공을 때리는 게 아니에요. 자, 보세요. 하나, 둘, 하나! 이러면은 여러분 어떠세요? 절대 슬라이스 날 수가 없어요. 그걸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백 포지션의 리듬을 잘 찾아야 된다. 백스윙 때 리듬을 못 찾는 분은 다운스윙 때도 리듬을 못 찾는 건 마찬가지예요. 꼭 명심하세요. 자, 마지막으로 백 찾는 방법 오늘 설명드렸어요. 자, 헤드, 손, 입이 한번 보세요. 하나, 둘. 맞죠, 여러분? 자, 하나, 둘. 맞죠? 여기서 하나 할 때 이 배꼽 손이, 그죠? 손등과 배꼽이 하나. 바로 연결이 돼야 되지, 때리고 연결하는 건 늦은 겁니다. 손등이 분명히 배꼽이 가는 쪽으로 같이 돌아가서 피니시가 나와야 돼요, 여러분. 자, 반대에서 봤을 때는, 자, 하나, 둘, 배꼽 갈 때 여러분이 어떻게 돼요? 이래 갈 때가 있다고. 이래. 이건 잘못된 거예요. 이 손등이 딱 배꼽을 치는 순간에 같은 방향으로 돌아가야 돼요. 이게 이제 하나, 둘, 하나. 여러분 보이죠? 하나, 둘, 하나. 이 동작이 돼야 되는데, 슬라이스 많이 나시는 분들이 척추가 어떻게 되는가 하면 여러분 보세요. 자, 이게 척추예요. 하나, 둘, 하나. 이래 돼야 되는데, 슬라이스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하나, 둘, 하나 이런다고 지금 이래. 탁! 이래 몸을 일으킨단 말이에요. 우리가 몸을 일으키면 어떤 현상이 오는가 하면은, 이게 하나, 둘, 탁! 일어서면 어때요? 이런 거나 악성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왜? 이 궤도에서 힘을 통과를 시켜주는 힘이 분산이 됐기 때문에, 분산이 되면 몸이 일어서면 어때요? 잡아당길 수밖에 없잖아요. 자, 한번 보세요. 슬라이스 나는 분의 원인, 척추가 다 그대로 올라갔죠? 이래 탁 선다고 이래. 딱 뭔가가 탁 뒤집어주면 공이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좀 본인이 스윙 찍었을 때 많이 나왔을 거예요. 요거 좀 고치는 방법 아시겠죠? 자, 템포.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이런 느낌이 다 슬라이스가 안 나는 거예요. 똑바로 보내야 되지. 슬라이스가 많이 나면 거리도 손상을 보고 제가 어떻게 돼요? 페어웨이도 못 지키잖아요. 그걸 위해서 오늘 조금 노력했으니까 한번 보시고 좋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 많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